지난주 김용판 전 서울지방경찰청장의 국정원 댓글 사건 축소 은폐 의혹에 대해서 1심 재판부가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의혹의 목소리가 잦아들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상당한 불이익을 감수하면서 양심 선언을 한 권은희 과장의 진술을 전부 배척한 부분에 대해 납득하기 어렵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또 경찰의 중간 수사 발표 직전 새누리당과 국정원, 경찰 간의 삼각통화가 긴밀하게 이루어진 것이 무엇을 말하는지도 전혀 규명되지 않았습니다. 정유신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대선에 개입하지도 거짓 중간 발표하지도 않았다. 김용판 전 서울경찰청장에게 무죄를 선고한 1심 판결문의 결론입니다. 재판부는 107쪽에 걸쳐 모두 17가지 항목으로 김 전 청장의 무죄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재판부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판결문을 정리하면 검찰 측 핵심 증인인 권은희 과장의 진술이 거짓이란 것입니다. 재판부는 판결문 곳곳에서 객관적 사실에 어긋나고 다른 증인들 진술과 배치되며 신빙성이 현저히 떨어진다고 지적했습니다. 반대로 김용판 전 청장과 나머지 경찰관 17명 진술에 대해선 다수의 진술이 부합하고 외압을 느끼지도 않았고 서로 모의하거나 허위로 보이지 않는다고 판단했습니다. 17대 1로 나뉜 진술. 하지만 17명의 진술은 김용판 전 청장과 같은 배를 탄 입장에서 나온 것이란 지적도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그 말을 맞추고 김용판의 무죄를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스스로의 징계 책임을 면하는 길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김용판 재판에서 김용판에 유리하게 허위 진술할 가능성 자체가 허위 진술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지금이라도 이 관련자들을, 관련 경찰들을 기소해야 됩니다.
법조 기자로서만 말씀드리면 무죄 판결에 대한 그 중요성을 감안하셨다면은, 그렇다면 경찰 진술의 오염에 대해서 왜 현 재판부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염됐다고 판단하지 않는지 그 부분을 써주셨어야 됩니다.
권은희 과장이 양심선언을 한 시기는 박근혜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되고 한참이 지나섭니다. 하지만 재판부는 신분상의 불이익을 감수한 권은희 과장의 진술 가치에 큰 의미를 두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익을 얻기는커녕 사회적으로 오히려 매장될 수 있는 그런 위험을 안고서 어떤 그런 비리 사실에 대한 폭로의 그런 진술, 증언을 하였을 때는 그 증언이 가지고 있는 그 신빙성의 무게는 굉장히 우리가 무겁고 진지하게 판단했어야 될 문제이다.
1심 재판부는 대선 직전인 지난 2012년 12월 16일 경찰이 허위로 국정원 댓글 사건 중간 수사 결과를 발표한 데 대해 내용과 시기가 다소 아쉽다라고 표현했을 뿐 사안의 중대성과 김 전 청장의 의도에 대해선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대선을 사흘 앞두고 열린 마지막 토론회.
문재인 후보님께 범죄 예방과 사회 안전 대책에 대해.
박근혜 후보가 질문지를 보며 국정원 여직원 사건에 대해 언급합니다.
안전하고 관계가 있다. 우리 국민들의 안전과 관계가 있다. 근데 실제로 그 여직원이 댓글을 달았느냐, 뭐 그것도 하나 어떤 증거가 없다고 나왔지만
수사를 지켜보자는 문 후보에게 재차 증거가 없다며 잘라 말합니다.
이게 우리가 예,
지금 수사 중인 사건에 대해서 그렇게 사실관계를 마구 단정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수사 자체를 오도하게 되는 것이죠.
그 댓글에 대해서도 뭐 댓글을 달았다고 막 그런 식으로 하셨는데 하나도 증거를 못 내놓고 계시잖아요, 지금.
그걸 지금 확인하고 있죠?
캡처도 할 수가 있는 건데 그것도 지금 못 하고 계시면서. 응?
범죄 예방과 이제 사회안전 대책이 이제 세 번째 토론 주제였습니다.
토론회가 끝난 직후 한 생방송 뉴스에 출연한 새누리당 당시 대변인은 곧 수사 결과가 나올 것이란 말도 합니다.
상황이 설명이 보니까 이게 국가적인 국민적인 관심이 있기 때문에 검사 조사 결과가 곧 나올 겁니다. 수사 결과 한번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20분 뒤인 밤 11시 서울경찰청에서 작성한 보도자료가 발표됐습니다. 이에 앞서 당시 김무성 새누리당 선대본부장도 그날 점심 기자간담회에서 경찰이 댓글을 발견하지 못했다는 정보가 들어오고 있다며 오늘 중으로 경찰은 결과를 발표해야 한다고 종용했습니다. 이 모두가 당시 경찰 수뇌부를 통해 미리 알지 못했다면 쉽게 하기 힘든 얘기들입니다. 수사 내용과 일정이 새누리당 대선 캠프에 실시간으로 전달됐다는 의혹이 제기되는 이유입니다. 검찰은 지난해 9월 공판에서 2012년 12월 11일부터 16일 사이 이종명 국정원 3차장을 비롯한 국정원 간부와 경찰 관계자들의 통화 내역을 제출했습니다. 당시 박근혜 대선 캠프의 권영세 상황실장과 서상기 의원이 국정원 고위 인사와 분주하게 통화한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새누리당의 실세, 그리고 국정원과 경찰로 이어지는 삼각 통화 내역은 김 전 청장 뒤에서 국정원 사건을 움직인 배후를 밝힐 수 있는 중요한 단서입니다. 당초 윤석열 팀장이 이끌던 검찰의 특별수사팀도 이 같은 3자 간 통화를 범행 동기를 입증할 주요 증거로 인식했습니다.
그걸 포함해서 많은 통화 내역들을 기소 후에도 계속 추적을 해왔고요. 수백만 건의 그 통화 내역 중에서 소위 그 트레이서라는 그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추적을 해나가는 건데 그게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극도로 민감한 시기에 국정원과 경찰, 여당 의원들이 긴밀히 통화한 사실은 국정원 사건 축소 은폐 의혹을 풀 수 있는 중요 고리지만 1심 재판부는 별다른 의미를 두지 않았습니다.
채동욱 검찰총장이 물러나고 특별수사팀이 공중 분해된 뒤 추가 수사도 더 이상 진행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보강 수사가 필요하지만 초기 7명의 검사 가운데 현재 1명만 남은 상태입니다. 여기에 지금 검찰 수사 관계자는 혐의가 확인이 안 된 상태에서 실명 통화 내역을 제출하는 것은 인권 침해고 상당히 위험하다고 말해 수사 확대의 뜻이 없음을 내비쳤습니다.
근데 사실대로 진술하지 않더라도 소환해서 추궁을 하면 의미 있는 진술은 확보할 수 있을 거라 보거든요. 이 부분도 증거로 제출해야 됩니다. 이런 노력을 하지 않는 이상 1심 판결과 항소심 판결은 그렇게 달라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검찰이 의지만 있다면 2심에서 거짓말 탐지기 조사를 통해 권은희 과장과 17명의 경찰관 중 어느 쪽 진술이 진실인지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뭐 경찰 공무원인데 이 경찰 공무원들에 대해서 거짓말 탐지기 조사 받는 데 대해서 누가 어떤 심리적 강압을 할 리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거짓말 탐지기 해보면 거기에 대한 증거 능력이 인정이 될 것이고 결과에 따라서는 누가 거짓말이 나오는지 분명하게 나올 수도 있죠.
일단 검찰은 지난 12일 1심 판결에 불복해 항소장을 제출했습니다. 빠르면 다음 달 있을 원세훈 전 국정원장의 1심 선고 결과도 주목됩니다. 원 전 원장의 경우 김용판 전 청장 사건과 비슷해 보이지만 이른바 원장님 지시강조 말씀과 78만 건의 SNS 활동 등 국정원의 대선 개입 혐의를 입증할 물증이 상당수 존재합니다. 원세훈 전 원장 사건 역시 김용판 전 청장 사건을 담당했던 재판부가 맡고 있습니다. 뉴스타파 정유신입니다.